이거 최근에 궁금해가지고 질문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 캐릭터들이 좀 판단이 서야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아직까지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쯤이면 대충 정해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엔진 중에서 어떤 게 효율이 좋은가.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살펴보죠. 여러분들도 의견 주세요. 가장 먼저 볼 거는 강공 패스권 무기. 이전에 내가 했던 강공 캐릭들 가이드 영상 좀 보시면 캐논 로터가 효율이 좋지 않았잖아요. 캐논 여기 있어요. 오제도 여기 있고요. 심지어 별빛이 더 좋아. 그리고 이제 주연뿐만 아니라 십일 호도 보게 되면은 캐논이 위에 있질 않습니다. 물론 거의 동급이긴 한데 공짜 무기랑 똑같다라 그러면은 좀 그러죠. 캐논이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엘렌. 아, 얘는 캐논이 별빛보다 이겼네요. 거의 동급인데, 자, 이런 걸 좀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 아니, 지금 강공 캐릭 대표적인 애들 세 명만 봤는데 별빛이랑 동급이거나 구리면 패스 무기가 좋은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나마 가지고 있는 장점은 취약입니다. 세팅이 쉽다는 점. 그리고 하나 더, 현재 캐논 로터를 쓰게 되면은 오제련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별빛 엔진은 오제련을 때릴 수 있죠. 그래서 저는 펀드 중에서 가장 효율이 구린 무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별빛이 너무 좋아. 자, 그 다음 리볼버 로터죠. 격파 캐릭이 쓰는 패스권 무기. 스킬 보시면 됩니다. 부옵션은 충격력이고요. 삼 초마다 착용자에게 충전 효과를 일 스택 제공하고 최대 중첩이 육 스택이고, 강화 특수 스킬을 시전 시에 모든 충전을 소모해서 스택당 스킬로 주는 그로기 수치가 사 퍼센트 증가한다. 십팔 초가 지나면은 풀 스택이죠. 맞아요. 저는 이거 되게 좋다 봅니다. 우리가 격파 캐릭을 낄 수 있는 다른 것들을 좀 보게 되면은 저거 상당히 괜찮아. 그 A급에서 비교했을 때, S급 말고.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이 무기가 없어가지고 요걸 좀 많이 쓰긴 할 거거든. 스팀 오븐. 요거는 에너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충격력이죠. 격파 캐릭 자체가 에너지를 조금 챙길 필요성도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대부분 충격 세팅을 몰빵해주는 경향이 좀 강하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패스권 무기에서 좋은 걸 찾으라 그러면 저는 리볼버 로터, 격파 캐릭한테 주는 용도로. 근데 스팀 오븐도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막 엄청 좋은 건 아닙니다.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 스탯만 보게 되면은 이상 쪽이긴 하거든요. 스탯만 봤을 때 현 시점에서 이상 빌드 있죠. 요거 예쁘게 쓰는 구조가 한 개밖에 없죠. 그레이스랑 파이퍼. 근데 이마저도 내가 봤을 땐 제인 나왔을 때부터 시작이라 생각을 하거든. 그럼 제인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 무기는 괜찮거든요. 이상 mastery에다가 공격력도 올려주고 타깃에게 주는 피해도 추가로 올려주고. 제인의 설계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상 캐릭터 기준에서는 mastery 유효하고요, 공격력 유효하고요, 타깃에게 주는 피해도 나름 괜찮잖아. 근데 결국에 이것도 지금 교환할 필요가 없거든요. 다른 캐릭터 마땅히 막 좋다는 느낌을 주기는 어려울 겁니다. 근데 스탯만 보게 되면은 무난해 좀 보이는데 이상 빌드가 하나밖에 없다는 점.
음, 당연히 S급에 비해서 밀립니다, 여러분들. S급이랑은 비교했을 때는 다 별로일 거예요. 근데 오늘 좀 보고자 하는 거는 A급들을 생각했을 때 별로인가 좋은가를 좀 생각하고 싶은 거예요. 내 맘대로 게임보. 착용자의 공격이 적에게 명중했을 때 속성 상성 효과가 발동될 경우 치명타 확률의 십이 퍼센트 증가하는데 파티원 전원이고, 그 다음 밑에 옵션이 에너지 충전이죠. 지원 쪽 엔진들이 A급 엔진들이 다 성능이 좋아요. 우리가 다른 거 안 보고 여기 보이는 글자만 읽어보면은 지금 보이는 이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좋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원 캐릭터들이 기존에 쓰고 있던 자신들의 요런 것들의 스탯을 좀 보게 되면은 저게 마냥 좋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워낙에 이제 애들이 쓰고 있는 것들이 좋아가지고. 피해량과 에너지 회복이 붙어있죠. 그리고 소카쿠 입장에서도 본인의 딜링 올라가면서도 공격력 버프를 주죠. 소카쿠는 딜링이 나오는 애거든요. 꽝꽝이도 마찬가지야. 공격력을 좀 많이 챙겨주죠. 이 게임 공격력 효율 괜찮거든요. 이런 지원 캐릭터들이 원래 쓰는 엔진이 워낙 좋아가지고 분명 저 수치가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는 또 좀 그래요. 몽키는 저기 밑에 있는 속성 상성 효과가 뭔가요? 요게 뭔지 궁금하실 분들이 있습니다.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말 그대로 이제 상성인데 적들을 때려보다 보면은 상성 효과라는 게 터져요. 한마디로 약점. 예를 들어 가지고 엘렌 가지고 얼음들을 입히는데 상대가 얼음 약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속성 상성 효과가 터집니다. 데미지 표기될 때 얼음 색깔 뜨면서 하얀색으로 살짝 반짝여요. 이러면은 상대 약점을 정확히 때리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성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근데 반대로 저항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데미지가 회색으로 뜨죠. 상성 효과는 그거라 보시면 됩니다. 약점이 있는 대상으로 잘 맞춰가지고 가게 되면은 이거를 무조건 터뜨릴 수는 있다. 여기 얼음 약점 있잖아. 에테르 약점도 있고. 에테르를 보여줄게. 그 숫자 표시 뜰 때 하얀색이 살짝 반짝이면서 에테르 피해가 올라옵니다. 보이시죠? 숫자가 나열하면서 오른쪽으로 쓰여질 때 흰 색깔이 번쩍이는 게 보일 겁니다. 흰 색깔이 먼저 보여요. 상대가 약점이 있다는 뜻이야. 에테르 피해가 잘 들어간다는 뜻이거든. 저게 속성 상성 효과야. 자, 이번에는 약점이 없는 대상으로 갔을 때 보시면은 흰 색깔이 안 올라오죠. 그냥 글자만 빠르게 뜨죠. 숫자만. 에테르 피해만 들어가고 흰 색깔이 올라오는 게 안 보이시죠? 저런 경우에는 이제 중립, 저항도 없고 취약도 없고 차이 느껴질 겁니다. 저항이 얼음이 있습니다. 얼음으로 가서 딜링 해볼게요. 그러면 회색으로 글자가 올라올 겁니다. 보이죠? 회색깔. 저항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회색으로 떠요. 그냥 저겁니다. 속성 상성 효과는요. 그래서 취약한 대상으로 속성을 맞춰갔을 때 발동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터뜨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대충 카운터만 치면 되잖아. 다만 다른 지원 엔진들이 워낙 성능이 좋아가지고 좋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게 아니다. 자, 마지막에 봄날의 포옹. 방어 엔진인데 지금 방어 캐릭이 제대로 된 게 없어요. 봄 하나 있는데 세스 개가 나오면은 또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옵션만 좀 읽어보면은 나쁘진 않거든요. 받는 피해가 감소하고요. 적에게 공격을 받았을 때 착용자의 에너지 획득 효율이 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요거를 넘겨줄 수가 있어. 착용자가 대기 캐릭터로 돌아가면은 해당 버프 효과는 다음 캐릭터에게 전달이 되고 지속시간도 갱신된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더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에너지 획득 효율. 스탯을 보시게 되면 두 가지가 있죠. 에너지 획득 효율과 에너지 자동 회복. 요게 효율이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에너지 관련된 게 효율이 뭐 그렇게 뛰어나진 않을 수 있는데 on-field에 나와 있게 되면 특히나 더 이 에너지 획득 효율이 좋아지겠죠. 방어 캐릭이 저거를 그대로 넘겨주게 되면은 on-field에 나와 있는 캐릭이 에너지 획득 효율에 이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 이거는 자기가 딜링할 때 회복되는 거죠. 자동 회복이랑 좀 다릅니다. 자동 회복도 결국엔 필요한 옵션이긴 한데 효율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게 나름 나중에 활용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받는 피해 감소도 있어. 이 게임 안 그래도 힐러 없는 게임인데 오재련 하게 되면은 이 정도 되네요. 십이 퍼센트에 십육 퍼센트. 많이 오르진 않네요. 여전히 방어 쪽에 있는 이 엔진이 아직은 활용이 제대로 안 된다 생각은 하지만 그나마 이 다섯 개 중에서는 방어 엔진이 좀 괜찮아 보이긴 해요. 나머지들은 뭔가 좀 그래요. 원래 우리가 패스권 무기라 그러면은 A급 중에서도 성능이 뛰어난 걸 좀 생각을 하거든. 초반에 특히나 나름 이제 괜찮은 구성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 게임은 그냥 무기 없으면 써라 이런 성격이 강합니다. 근데 참 웃긴 게 인게임으로 만들 수 있는 무기가 더 좋은 느낌이라 패스권 무기들이 전부 다 계륵입니다. 원신으로 따지면은 원신 일 년차 지나고 패스권 무기 평가 느낌? 원신 초창기에는 패스권 무기들이 다 괜찮았거든. 다른 무기들에 비해가지고. 근데 이제 나중에 최적화된 다른 사성 무기들이 괜찮은 게 등장을 하니까 원신에서도 그 패스 무기들이 다 별로였잖아. 근데 젠존제는 시작부터 별로야. 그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 반대로 나중에 좋아진다거나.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해도 솔직히 이거는 좋아질 수가 없거든요. 이 수치가 이미 결정이 나 있기 때문에 이 뒤에 건 도움 많이 안 되거든요. 이백 퍼센트. 그래서 캐논로터는 이미 결정이 나 있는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나중에 가도 별빛보다 구릴 것 같아요. 그나마 나중에 활용 가치가 좋아 보이는 거는 격파 쪽, 확실하게 격파를 잘할 수 있게 맞춰준 거니까. 그리고 지원이 또 뭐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방어 쪽에 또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게임볼은 기존에 있던 지원 엔진들이 다 좋아가지고 상대적으로 옵션이 좋아도 밀리는 느낌이 듭니다. 패스 무기가 안 좋아도 패스 추천하시나요? 당연하죠. 패스권 무기를 버리고 봐도 그냥 워낙 좋아가지고 패스 무기는 약간 그거야. 원 플러스 원? 덤으로 주는 느낌? 패스권 무기를 교환 안 해도 패스는 질러야죠.
나 뭐 구매하죠? 나 뭐 교환해야 되지? 길게 보고 이제 방어 엔진을 구매하자. 아니면 그냥 리카운 줄까요, 저도? 나 지금 마땅히 줄만한 게 나도 지금 없어. 나중에 근데 리카운도 엔진 뽑아줄 거긴 한데. 아... <laughs> 아 근데 그건 또 있어요. 결제를 좀 하면은 어차피 엔진을 좀 뽑아. S급 엔진이죠. 사실 원래 패스권 무기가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요버스 게임들은 그렇긴 해요. 이전 작들을 보게 되면은 매번 그랬어요. 이 무기 확보가 잘 안 된 유저들을 위해 가지고 패스권 무기를 만들어둔 느낌. 그게 좀 강하거든요. 그래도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 시작부터. 너무 쓸 게 없는데. 받을 게 없습니다. 저도요. 지금 현재로서는 제일 좋은 방향이 걔한테 전용 엔진을 구해주지 말고 걔가 이걸 받아가지고 저기 쌓은 거 가지고 뽑기를 돌리는 게 제일 좋은 방향이거든. 방어냐 입술이냐. <laughs> 방어가 어떻게 보면은 코인이지 않을까? 이게 비트코인일 것 같은데. 이상이 유튜브 뽑기 좋다고 전용 엔진을 뽑을 거야. 이상은. 제인 나오면은 전용 엔진 뽑을 거고 그레이스도 전용 엔진 뽑을 거야. 리카운은 이걸로 땜빵하거나 방어 코인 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뭔가. 나 근데 밴을 안 쓸 것 같다. 나 나중에도 밴을 잘 안 쓸 것 같아. 밴은 사용감이 개인적으로 <laughs> 그렇게 뛰어나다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리고 저걸 뽑는 거는 밴 때문에 뽑는 게 아니라 추후에 나오는 방어 캐릭을 생각하고 가는 거라 밴은 빼야 되긴 하죠. 청이 오니까는 격파 쪽 어떤가요? 제가 청이는 전용 엔진을 뽑을 겁니다. 아, 야, 그걸 수도 있겠다. 가만 보니까 함정이었네. 방어 캐릭이 공격력을 쓸 일이 올까? 웬만하면 다 방어 설계해 줄 것 같은데? 말 그대로 방어 캐릭이잖아. 그럼 방어력 애들은 대부분 다 방어력 기반으로 개수를 잡겠죠. 그치, 밴은 공격력으로 바꿔주는 거긴 한데 효율이 뛰어날 것 같진 않거든요. 아, 어렵다. 미래에 이제 코인을 좀 제외하고 봤을 때 그냥 댕댕이한테 전용 엔진을 뽑아주지 말고 차라리 그거 가지고 다른 거에 쓰고 얘를 이제 계속 오재련까지 밀어주면서 리카온 이걸 쓰는 거지. 그거 말고는 내 계정에서는 코인이거나 리카온 땜빵이거나. 격파가 제일 무난하네, 가만 보니까. 리카온은 에너지가 막 급하진 않아. 리카온은 그냥 좌클릭 홀드를 하면 되기 때문에 에너지 없을 때 충격력을 최대한 올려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가자. 내가 볼 땐 요게 맞아요. 가겠습니다. 요걸로요. 자, 여러분들도 대충 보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캐릭한테 적절하게 줄만한 지원 엔진이 없다. 뭐 그러면 선택하시거나, 뭐 격파 캐릭한테 대충 맞춰줄 거 없어서 그냥 이것 던져주고 싶다. 무난하게 한 뭐 선택하시거나, 방어 코인을 타고 싶다 하면 뭐 요거 가거나 뭐 그런 느낌.